마가복음 12장 28절로부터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저희의 변론한 것을 듣고 예수께서 대답 잘하시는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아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종려주일을 지나고 나면 하루하루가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짊어지시는 죄를 또는 아버지의 뜻을 짊어지시고 죽음의 날이 가까웁니다. 오늘을 지나가면 이제 이틀이 더 지나면 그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날인데 그 안에 그 4일 동안 닷새 동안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주님은 무엇을 걱정하거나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둘째 날 주님은 종려주일이 지나가고 둘째 날 주님은 이 말씀을 성전에서 제자들에게 그 대화를 나누는 와중에 이 질문에 대답을 하실 때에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할 때에 두 가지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모든 율법이나 복음의 말씀 속에 다 하나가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계명의 10가지 계명 가운데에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위를 향한 것입니다. 그리고 5계명서부터는 수평적인 관계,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살아가는 생활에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4계명과 6계명 중에서 두 가지로 그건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 하나는 이웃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 두 가지가 오늘 왜 있냐면 성경의 전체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명의 첫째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라. 왜 하나님 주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이런 계명 10가지 계명을 말씀을 하지 아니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나이까 라고 그 대답을 하셨는가 하면, 바로 모든 율법과 계명은 사랑의 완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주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사랑은 모든 율법의 마침이 되었다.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다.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무슨 뭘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은 이 모든 것을 다 이루느니라. 다시 말하면 사랑에 온전해지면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친히 하는 말이 너희는 하나님 사랑해라. 계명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러면 그 하나님의 계명은 저절로 지키는 것이다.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게 요한 1서, 요한 2서에 3서까지 그 편지를 쓸 때에 그 요한 1, 2, 3서에 가보면 바로 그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계명을 너희는 지켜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무엇냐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그 요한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고 맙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말, 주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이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요한이 그 말씀을 해요. 요한이 증거하는 말 가운데 그 말을 하는데 바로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먼저 너희를 사랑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먼저 사랑하셨다. 그러므로 그 사랑을 받은 자는 그 사랑을 하신 자를 사랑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사랑을 받은 자는 사랑을 주신, 무슨 사랑입니까? 생명의 사랑이잖아요. 무슨 사랑입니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의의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사랑, 그 의를 나에게 주신 사랑, 그 사랑을 받은 사람, 그 사랑을 안 자, 예수를 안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오직 그의 모든 마음은, 뜻은, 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대하여 모든 율법을 완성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의 말씀은 오늘 우리는 아무것도 지킬 수가 없어요. 천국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요한복음의 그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사랑이신 독생자를 보내셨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진 사랑, 그를 믿어라. 그럼 그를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장대에 놋뱀이 매달린 것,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은 것, 그걸 보고 산 사람만 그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놋뱀에 물렸어야 놋뱀에 물린 사람이 놋뱀을 바라본 즉 산 것처럼 내가 죄인이어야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주님을 바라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말로 죄인이라는 말은 참 많이 하는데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 뭔지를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내 머리는 죄인인데 정작 내가 어떤 죄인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2명 죽이고 3명 죽이고 수십억을 도적질하고 자기의 무엇 욕심을 위하여 채우던 사람이 어느 날 붙잡힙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자기 죄를 탕감하려고 변호사를 선임을 합니다. 그들은 죄를 아는 자일까요? 모르는 자일까요? 자기가 지은 죄를 알까요? 모를까요? 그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정말로 그 마음이 알고 그 죄를 자기가 수긍을 한다면 변호사는 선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지은 죄에 대하여 당신의 말씀대로 나는 그 죄에 따라 마땅한 대가의 죄어를 받겠습니다 라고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 자기의 악이나 의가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변호사를 세워서 자기 죄를 없애서 탕감하려고 합니다. 제가 무슨 어떤 사람의 변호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서게 돼서 정말로 죄인이면 주님 저를 용서하고 잘못했어요 라는 말을 진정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이러한 죄인입니다만을 고백하고 그분 손에 나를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 앞에 나를 맡긴 사람들은 주님의 명하신 대로 심판하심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이 아멘. 맞습니다. 나는 내가 지은 죄에 마땅한 대가를 받는 것이니 당연합니다. 당신이 나를 죽으리라 하시면 죽을 뿐입니다라고 하는 이 참된 고백이 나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은, 진리의 말씀은 놋뱀을 바라보라고 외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때서 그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놋뱀을 바라본 즉 살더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놋뱀을 바라본 즉 살더라라는 말입니다. 독이 제거됐다는 말이 아니라 용서됐다는 말이 아니라 살아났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를 바라보고 주님을 믿는 자는 산다는 말씀을 하는데 그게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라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는 이 말씀은요, 요한복음 3장 1절서부터 16절까지 해서 16절이 구원을 얻는 비밀의 답입니다. 모세가 무엇을 말한다고요? 모세가 놋뱀을 광야에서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저를 믿는 자는 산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합니까? 거듭나는 사람들에게 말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비밀을 그 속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에 대한 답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6시간 못 박혀서 고통당하다 숨을 거두시기까지 우리 주님이 그 마지막 남은 날 무엇을 하셨는가, 여러분들이 이 마태복음에서부터 쭉 한번 종려주일을 지난 날서부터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그 닷새 동안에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한번 가서 들여다보십시오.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마태복음 24장에 그 말을 수없이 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는 7번이나 바리새인과 그 서기관들에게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화 있을진저. 그것을 왜 선언하시겠어요? 외식하는 자들 바리새인들은 회개하라는 말입니다. 화가 임할 것이니 화 있을진저 이 너희는 박하와 해양과 같이 무덤을 회취를 하는데 오늘 너희의 속에는 무덤으로 죽은 자들의 시체가 가득하다고 주님이 외치시는 그 외치심이 어떤 선지자나 어떤 예레미야 눈물로 외쳤던 그 애가보다 더 슬픔의 목소리로 마지막엔 이렇게 될 것이다. 이 하늘이 불에 타지고 모든 것이 망하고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까지 주님이 심판의 마지막의 모습까지 선포하시고 외치시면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내가 세상에 있을 때 나는 빛이다. 나를 믿어라. 나는 영생이다. 나를 믿어라. 그리고는 그 끊임없는 주님이 선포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다못해 주님은 잔치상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초청해서 다 오라고 하니까 오지를 않습니다. 오지를 않으니까 종들을 통해서 사방의 길에 나가서 사람들을 강제로 끌어오라고 말합니다. 아무나 끌어오라고 말합니다. 초청장 받은 사람들은 안 오니까 나가서 그냥 누구든지 만나든지 아무나 배고픈 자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누구 데려오라고요? 초청장을 진적 보낸 자들은 돌아오지 않는데 오직 주님은 그 종들에게 나가서 길거리에 누구를 만나든 잔치집에 와서 배고픈 것을 채우려고 배고픈 자들, 목마른 자들을 데려오라고 다 데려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앉았을 때 주님은 그 배고픈 사람들 가운데 다시 주님이 가서 보니까 거기 또 벌거벗은 사람이 또 있어요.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또한 그 잔치자리에서 쫓겨나가는 슬픔을 오늘 주님은 말씀을 합니다.
왜 주님은 마지막까지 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회개하라는 말씀을 했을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복을 얻는 그 어떤 복보다 우리의 생명의 구원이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늘의 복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 생명의 복과 더불어 그의 모든 삶에 거룩한 의를 채우셨음을 아셔야 합니다. 또 하나, 진리의 말씀을 우리 속에 주셔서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활을 돌이키도록 역사하신다는 이 사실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주님이 그러잖아요. 나는 길이다. 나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이다. 나는 너희의 생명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나를 보았고 나를 만났고 내 말을 들었다면 너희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라. 뭐를 다해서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라. 목숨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자기 목숨을 얻고자 하면 잃어버릴 것이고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은 얻게 되리라고 하신 이 말씀처럼 네 목숨을, 네 생명을 누구에게 맡기라는 말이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사는 자가 되라는 말입니다. 목숨을 다하여. 누구 목숨? 인간의 육신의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할 수 없어요. 근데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살고 계시면 그 생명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해라. 오늘 이 세상에 아무리 뜻을 두어도요, 그것은 세월이 지나가고 세월이 지나가면 점점 점점 그 뜻은 무너지고 맙니다. 사람들이 시날 광야에 나가서 그들의 뜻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보좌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올라가서 이 단을 쌓고 이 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그 위에서 만나리라고 그 탑을 쌓을 때에 시날 평지에 그들은 하나님을 얻기를 원하여 보기를 원해서 그 탑을 쌓을 때에 그 뜻을 세울 때에 그 탑은 무너지고 말았어요. 세상에 오늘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뜻을 다하라는 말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너희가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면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뜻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아시는 뜻을 모르면 우리는 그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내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그 뜻을 다하는 생활을 지금 주님은 원하고 계시는 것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 다음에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라. 목숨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해. 너희의 힘은 다른 데 사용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육신의 힘을 우리가 쓴들 쌀 한 가마를 짊어지겠어요? 아니면 무슨 돼지 한 마리를 짊어지겠어요? 오늘 사람들에게 주어진 힘이 무엇입니까? 육체와 정욕을 위한 힘이겠어요? 무슨 힘이겠어요? 오늘 여기서 말하는 것은 주님이 내게 주신 힘입니다. 오늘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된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된 사람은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누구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내게 주신 모든 삶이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것에 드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하나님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오늘 여러분들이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안 것처럼 내 이웃이 누굽니까? 너의 이웃이 누굽니까? 너의 이웃이 누굽니까? 내 사랑하는 아내요, 남편이요, 부모님이요, 자식들이요, 형제들이요, 친척들이요, 친구들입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이웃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체가 되신 분이 오늘 나의 이웃임을 우리는 누가복음 10장에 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강도 만난 자의 이웃, 강도에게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붓고 싸매고 주막에다 데려다 둔 사람은 제사장이나 바리새인과 그 사마리아 세 사람 중에 그 강도 만났던 사람을 도운 이웃이 누구냐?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부은 이는 사마리아인은 말씀이 육체가 되신 예수이셨습니다. 그 이웃, 나를 살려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고, 그 사랑을 안 사람은 이제 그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너도 가서 너의 형제들과 이웃들을 사랑해라. 그가 나를 사랑한 것처럼 너도 가서 그렇게 사랑해라. 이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받은 사람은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랑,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고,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사랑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형제를 사랑해라. 네 몸처럼 사랑해라. 불쌍히 여겨라. 우리 주님은 그래서요. 우리 주님은 히브리에서 그럽니다.
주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자들을 주님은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는 나를 향하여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형제라고 칭했어요. 친구라고 칭하셨어요. 누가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들을 자신의 생명으로 구원한 자를 형제라, 자기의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살려낸 자를 주님은 형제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바라고 부르라, 이렇게 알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나를 살리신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그것이 내 이웃입니다. 그리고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더불어 또한 사랑하는 것, 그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이 마지막 남은 몇 날을 놓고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죽음의 날을? 당신이 그걸 모르는 날 어느 순간에 자신이 그 감람산에서 기도할 때 붙잡혀 가시겠어요? 다 알고 계십니다. 몇 날이 되지 않으면 자신이 죽음의 날을 바라보며 그 길을 지금 걸어가며 마지막까지 오늘 우리를 향하여 질문하는 자들의 그 질문에 답하고 그 사랑을 나타내는 그 사랑에 오늘 여러분들이요 마음에 깊은 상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교회 목사님이 어저께 교회 잠깐 놀러와서 그런 말을 해요. 당신은 낮 시간에는 금식을 한대요. 점심을 같이 먹자 그랬더니 금식을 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 고난 주간 동안 금식을 합니까? 인간은 그렇다고 그래요. 해마다 그렇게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진정으로 마음의 금식이 돼야 될 텐데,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말았어요. 우리가요, 진정한 그리스도의 금식은 곡기를 끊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고통과 주님의 눈물과 주님의 그 모든 기도와 주님의 사랑을 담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금식이 이루어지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영혼의 고난이 주님과 더불어 그 심령이 함께 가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그러며 주님이 하시는 모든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속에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나를 사랑하신, 자기 몸을 내어주신 내 이웃인 예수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예수께서 사랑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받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하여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한 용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에 조금이라도 아픔을 주거나 걸림돌이 되거나 거침돌이 되어지는 내 마음에 먹고 있는 치부책에 써진 그 원수를 갚아야 되거나 뭔가 해결해야 되는 억울함을 해결해야 되는 이 치부책에 있는 그 치부책을 불태워 버리십시오. 찢어버리십시오. 제발 원하건대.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눈물과 기도로 채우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 고난 기간 동안 아버지의 뜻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주님의 이 사랑의 힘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함께 짊어지고 나가는 복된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생명 속에 넘쳐 주님을 찬송하는 노래로 흘러나게 하시며 주님의 고난이 우리의 생활 속에 채워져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성령과 진리로 주장해 주옵소서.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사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그 은혜로 살아가는 지혜가 우리의 심령에 화평을 주옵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는 소망이 깨어 있어 즐거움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심령에 능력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메워주는 십자가가 우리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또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은총 입혀 주옵소서. 너희는 마음을 다해라, 뜻을 다해라, 힘을 다해라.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던 이 놀라우신 말씀은 이미 우리의 생명이 되셨고 우리의 삶이 되셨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이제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살고 진리가 나를 주장하심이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주님의 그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의 심령 위에 하나님의 성령과 진리로 주장하시고 영원을 잇대어 살아감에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